어, 저도 루카님 얘기해서 너무 좋아. 감정적으로는 또 힘들어지면 또 얘기 또 해. 그럼 뭐 또 나도 수풀도 다른 쪽에 또 얘기를 해주겠지. 그러면서 계속 과거의 상처랑 싸웠으면 좋겠어. 사실 저도 제가 살면서 되게 힘들게 겪었던 일들은 아직도 계속 생각이 나. 그럴 때마다 계속 싸우는 거야, 그 생각이랑. 뭐 어쩔 수 없었지. 뭐 내 잘못은 아니니까. 내 삶이 이렇게 힘들 수도 있지. 계속 그 생각이랑 싸우는 거야. 그래서 루카님도 계속 좀 싸우면 좋겠고, 그 생각이랑. 그러면서 본인 좋아하고 아끼는 사람들 마음도 생각하고 하면서 하면 좋겠어.
또 루카님이랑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사실 공감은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점이 되게 저한테도 상상만 해도 되게 좀 힘들 것 같고, 그런데 그것 때문에 루카님이 계속 본인이 힘든 거에 빠지는 건 너무 속상해. 이게 루카님이 공감이 안 된다거나 그 아픔이 별거 아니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, 아픔 말고 다른 성을 좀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루카님을 지킬 수 있는 루카님만의 조금 더 이렇게 근사해 보이는 성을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더 앞으로도 감정적으로 좀 벗어나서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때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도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야, 너는 어? 아빠가 평생 바람 안 폈잖아. 아빠가 엄마 때리는 거 안 봤잖아. 이런 얘기 하긴 해요. 그런 얘기 할 때 감정적으로 되게 힘들기도 한데, 한편으로는 얘기를 하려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. 근데 루카님은 딱 거- 그거를 얘기하는 순간 얘기가 막히는 듯한 느낌이 있어. 난 그게 되게 싫어. 그래서 그거를 차이로 두는 게 아니라 그 차이에서 다시 좀 시작하는 대화를 좀 하고 싶다, 루카님이랑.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좀 그게 좀 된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좀 좋아요. 음.